위세아이텍입니다. 자, 위세아이텍 특징적으로 이 종목은 파동의 크기가 엄청납니다. 반대로 말하면은 누를 때는 엄청 지옥 끝까지 내린다. 거의 출발 지점까지 내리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놈 한번 쏘면 어떻게 돼요? 파동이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리고 거의 피날레 때는 이렇게 파동이 총 3개의 형태로 나오면서 시세가 마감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시세가 2023년도에 거의 150%, 야, 얘는 150%라는 파동의 크기를 가졌다면은 앞으로의 흐름도 그 정도 만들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이렇게 뭐 이미 올라왔지만 한번 대보면은 야, 300%가 나왔네. 그럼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파동의 크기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얘는 2023년도부터 거의 2년 동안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브레이크를 한번 걸었죠. 브레이크를 걸고 내려와서 전고점에서 횡보를 치다가 슈팅이 나왔는데 이게 그냥 끝났으면은 이러한 흐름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상황은 이 고점을 넘기기 위한 파동이 하나 나올 것이다. 왜? 추세를 틀어 올리기 위해서는 고점 돌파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한 관점에서 접근을 하면은, 자, 일단 저항대를 살펴보면은 13,000 정도에 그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요런 고점 반등이 나왔던 지지지점, 작은 박스의 지지지점, 하단부 반등 고점, 고점, 저항이 이렇게 잡혀 있고, 그다음 14,000 부근은 반등 저점, 박스의 상단, 그쵸? 박스의 상단, 박스의 하단. 그래서 이 저항 라인은 무시할 수 없겠다라는 게 입장인 거죠. 파동의 크기가 큰 만큼 얘도 잘만 하면은 손익비가 아주 큰 그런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손익비 관점에서 제가 여기 보이는 이 박스, 작은 박스를 돌파하는 시가인 1950, 60, 1940 이탈 손절을 잡고 현재가인 9,180원, 180원에서 이제 분할 매수가 가능한 거죠. 이탈함 손절이고, 매물대를 봐서도 알겠지만 요 라인이 강한 지지 라인입니다. 그럼 손익비 관점으로 분할 매수 한 5% 잡고 12% 분할 매수 잡고, 분할 매수 잘하면 한 손절은 7% 정도 컷 할 수 있겠죠. 바로 튀면 뭐 제일 좋은 거고, 그러면은 올라갈 때는 거의 43%니까 손익비가 3대 1이 나옵니다. 해볼만한 싸움이죠. 확실하게 해볼만한 싸움이다. 그러면 얘는 흐름이 어떻게 될 거냐면은 일단은 이걸 넘겨야 추세를 넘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넘기는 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아마 이놈의 특성상 윗꼬리 형태로 쫙 밀었다가 다시 밟아 올리는 형태, 그리고 단봉 하나 올리고 횡보 살짝 하면서 슈팅이 나오는 요런 형태의 로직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일단 만약에 장대봉 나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근데 안 나올 거예요. 그렇게 뭐 쉽게 나온 것도 아니고, 근데 재료가 붙으면 장대봉 나온다, 바로 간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상 가고 다음날 갭으로 간다. 재료 없이 그냥 간다. 혹은 테마의 실장급 뭐 순위도 안 된다, 부대장도 아니다. 이러면은 아까 말한 대로 윗꼬리 하나 파동 나오면서 어디까지 밀지는 모르겠으나 한번 넘기고 조정 준 다음에 점차 밟아 올리면서 슈팅이 나오는. 그래서 한 반등은 제가 볼 때 한 2주 내로 나올 것 같고, 최종 목표가까지는 한 2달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최근 산돌도 한 2달 정도, 4월 16일인가 18일 나갔죠. 딱 2달이네. <laughs> 그렇게 위세아이텍 매매 전략 세우시기 바랍니다.